창세기 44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읽습니다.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넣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으라 하매 그가 요셉의 명령대로 하고 아침이 밝을 때에 사람들과 그들의 나귀들을 보내니라. 그들이 성읍에서 나가 멀리 가기 전에 요셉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 사람들의 뒤를 따라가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선을 악으로 갚느냐. 이것은 내 주인이 가지고 마시며 늘 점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냐. 너희가 이같이 하니 악하도다 하라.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말하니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주여 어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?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단코 아니하나이다. 우리 자루에 있던 돈도 우리가 가나안 땅에서부터 당신에게로 가져왔거늘 우리가 어찌 당신의 주인의 집에서 은금을 도둑질하리이까? 당신의 종들 중 누구에게서 발견되든지 그는 죽을 것이요 우리는 내 주의 종들이 되리이다. 그가 이르되 그러면 너희의 말과 같이 하라. 그것이 누구에게서든지 발견되면 그는 내게 종이 될 것이요 너희는 죄가 없으리라. 그들이 각각 급히 자루를 땅에 내려놓고 자루를 각기 푸니 그가 나이 많은 자에게서부터 시작하여 나이 적은 자에게까지 조사하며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서 발견된지라. 그들이 옷을 찢고 각기 짐을 나귀에 싣고 성으로 돌아가니라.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. 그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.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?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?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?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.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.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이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. 아멘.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. 2절 말씀에 양식을 채운 자루에 요셉의 은잔을 그 청년에게 넣으라고 말합니다. 1절 말씀에 요셉이 그 신실한 청지기에게 하는 말입니다. 값을 받고 거기에 상응하는 양식을 그들에게 충분히 채워주었다.
그리고 거기 안에다가는 돈도 넣었다. 양식 값이죠. <coughs> 받은 돈을 다시 돌려준 거예요. 요셉의 형들은 영문을 모르는 일이죠. 계속 이게. 아침 일찍 그들이 출발해서 가는데 요셉이 청지기에게 지시하지 않습니까? 4절. 따라가서 수색하라는 거예요. 조사해가지고 그 내 은잔을 갖고 있는 그 사람을 찾아서 요셉의 의도한 것을 전달하라고 말합니다. 그러니까 이 형들은 여전히 모른 채 지금 당하고 있는 몰래카메라 같은 그런 상황 아닙니까? 지금 전혀 모릅니다. 근데 그들이 나름대로 또 확신하고 있는 바도 있습니다. 7절 이후에 말씀하시지 않아요? 당신의 종들이 이런 일은 결코 하지 않아요. 이제 자신들의 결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. 그럴 리가 없다, 우리가. 이게 참 위험한 말이죠, 우리가. 나는 절대로 그럴 리가 없어. 이게 자기 확신인데 상황을 우리가 정말 다 아는가 하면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말하는 게 정말 위험한 말이죠. 장담한다. 근데 뭐 내가 정말 모든 걸 다 압니까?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뭐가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걸요. 특히 이제 나이 들면 더더욱 그렇죠. 나는 절대로 안 했다는데 내 호주머니 속에 있을 수도 있거든요. 나는 그거 안 가졌다고 말했는데 나도 모르게 내 호주머니에 넣고 내가 기억을 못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할 때 나는 절대로 그렇지 않아, 이런 말 하는 건 조심해서 해야 돼요. 지금 이 형들이 그러하잖아요. 그러니까 자신들이 아는 것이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의 아는 지식이나 내가 지금 뭘 확신하고 있다는 것이 잘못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게 되면 이제 이런 덫에 걸리는 거죠. 그럴 리가 없다. 그래서 9절 말씀에 당신의 종들 중에 누구에게서든 발견되면 또 어떻게 하랍니까? 죽이랍니다. 당사자는 죽이고 나머지는 종이 되겠다. 이렇게 말합니다. 그러니까 청지기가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자기들이 말을 했어요. 이렇게 할 거라고. 그러니까 자신이 있으니까 이렇게 말을 한 거죠. 그러니까 청지기는 이미 의도한 바가 있으니까 그럴 필요까지는 없다.
발견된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은 종으로 삼겠다. 그리고 나머지는 괜찮다. 집으로 그냥 다 가라. 그 한 사람만 종으로 삼겠다. 이게 이제 요셉의 의도한 바죠. 이게 형들을 어떻게 하면 이제 복수할까 뭐 이런 생각으로 한 것 같지는 않아요. 그 사람들이 자신들을 뭔가 좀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하기 위한 요셉의 긍휼히 여기는 마음, 도와주고 싶은 마음, 이런 게 이제 그 내면에 있어 보이죠. 나중에 우리가 결말을 보면 알지 않습니까? 그들을 뭐 골탕 먹이려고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? 정말 그들의 마음가짐이 어떠한지를 확인케 함으로 본인이 본인을 보게 하는 거죠. 이게 상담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닙니까? 내가 내 자신을 보게 하는 거죠. 그래야 해결을 해나가니까요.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? 아, 자신이 있으니까요. 급히라고 말하잖아. 급히 자루를 땅에 내리고 보라고. 다 뒤져보라고. 근데 나이 많은 사람부터 순서대로 검색을 했다지 않습니까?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? 12절. 막내에게서 나타났다. 그 잔이 베냐민의 자루에게서 발견됐다. 형들은 기가 막힌 일이죠. 뭐 그러면 그 눈초리가 어땠을까요? 서로 모르는 상황이지 않습니까? 그럼 베냐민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겠어요? 쟤는 왜 저러냐 또 저거. 이런 말 당연히 나오지 않습니까? 우리가. 참. 베냐민은 몸둘 바를 모르는 겁니다. 자기도 모르잖아요. 어떻게 결백을 주장합니까? 이거를. 방법이 있어요? 없죠. 그냥 뭐 당하는 겁니다. 그냥. 형들의 눈초리가 어떠했겠습니까? 다 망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. 왜냐하면 베냐민 죽고 자기들은 노예가 될 판인데 이제 그럼 이제 집에 가는 건 글렀고 이 형들은 다 결혼해가지고 처자식이 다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베냐민이 왜 그 잔을 훔쳐가지고 넣었냐고 이제 생각하면서 너 때문에 우리 다 망했다고 이제 이렇게 안 느끼겠습니까? 그렇게 자신만만했는데 언제 어느 때 너 그걸 넣었냐 거기다 그거를. 그 베냐민은 뭐라 하겠어요? 나 모르는 일이라고 그러죠. 야, 발뺌한다고 또 그러고 자칫하면 맞아 죽을 일입니다. 이건 청지기 앞이 아니라면 이거 맞아 죽을 일이죠. 형들이 가만두겠습니까? 그 다시 이제 가던 길을 돌이켜서 애굽으로 가게 됐다고 말하지 않아요? 다 짐 싣고 성으로 돌아가는데 그 형들이 옷을 찢었다. 옷을. 이게 이제 극도로 슬플 때, 안타까울 때, 그때 이제 그들은 옷을 찢는다 하지 않습니까?
요셉 앞에 다시 오게 됐죠. 끌려온 거죠. 끌려온 거죠, 이거는. 끌려와서 왜 이렇게 했냐. 다시 또 신문을 하지. 내가 너희들 다 손바닥 보듯이 보고 있다. 그건 아니죠. 요셉이 점을 칠 리가 있습니까? 애굽인들은 점을 친 게 일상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신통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연기를 하는 거죠. 연기. 다 짜고 하는 거잖아요, 이게 지금. 이 형들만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16절에서 유다가 나서죠. 맨 처음에 루벤이 말할 땐 야곱이 말을 안 들었잖아요. 근데 유다가 말하니까 말을 들었거든요. 내가 담보가 되겠다. 확실하게 베냐민 데려오겠다. 이런 이제 장담을 했던 사람인데 유다가 딱 나서가지고 이제 말을 하는 겁니다. 내가 어떻게 해야 우리 정직함을 소명할 수 있겠냐. 그러면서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애굽의 노예가 됩니다. 이제 한 발 물러섰죠. 아까 죽겠다고 말했잖아요. 그 당사자는 죽고 우리가 노예가 되겠다 했는데 청지기는 뭐라 했습니까? 아니라고 그랬죠. 발견된 사람만 죽이는 게 아니고 노예로 삼겠다. 그러니까 이제 이 유다는 우리가 다 노예가 되겠다 이렇게 말합니다. 그러니까 요셉이 또 뭐라고 말을 해요? 그거 아니라고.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겠다. 잔이 발견된 사람만 내 종이 됩니다. 또 나머지는 다 집으로 평안히 가라. 이 사람들이 평안히 갈 수가 있습니까? 못 가죠. 절대로 못 갑니다. 이 사람들은 이제. 옛날 같으면 어땠습니까? 요셉 팔아버리고 집에 태연하게 왔잖아요. 근데 이제 못 가는 거예요. 사실은 이 형들이 성숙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. 잘못된 걸 인해서. 우리가 오늘 요셉의 행함을 요셉의 행함을 우리가 통해서 알게 되는 교훈을 헤아린다면 사실 배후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성숙시키고 또 성장케 하는 그런 역사함이 있는 것으로 보는 게 옳을 것입니다. 이 가문이 어떤 가문입니까? 나중에 12명의 사람들이요, 각 지파의 시조들이 됩니다. 그 대단한 가문이거든요. 그런데 스스로 이들이 그렇게 성숙함에 이른 건 아니에요. 우리가 쭉 살펴볼 때 문제가 많아요. 누가 이 사람들을 그렇게 존귀한 자리에 이르게 했습니까? 요셉이 한 것 같아도 그건 아니죠. 하나님께서 그 배후에 이 콩가루 집안의 형제들을 한 가문으로 딱 결속되게 만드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나중에 겸허하게 되는 거죠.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이렇게 세워주셨고 자신들의 허물과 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긍휼을 베푸셨다는 걸 나중에 다 알고, 이 모든 사실이 이 사건이 사실로 드러나게 됐을 때 이 형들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? 요셉에 대해서 분노하겠습니까? 우리를 속였다고 그래서? 아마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을 겁니다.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만들었고 이런 어떤 위기를 통해서 자신들이 어떻게 하는 게 정말 바르게 하는 건지를 이제 제대로 배운 거죠. 좋은 이 학습 효과가 나타난 겁니다. 그럼 앞으로 이 형제들끼리는 절대로 싸우는 일은 없을 거다. 아마 요셉은 그렇게 생각하고 이 시나리오를 만든 것 같아요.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죠. 그냥 뭐 성급하게 막 일 처리하고 뭐 이렇게 하지 않고 차근차근히 일을 해나가는 걸 보지 않습니까? 냉정하게 하나 이렇게 처리하는 거죠. 자기 감정을 억제하고 굉장한 조절력이죠. 이게 사실 성령 충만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하나님의 영에 감동하심이 있다고 말했잖아요, 요셉은. 그리고 형통한 삶을 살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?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의 어떠함을 사실은 요셉을 통해서 보게 하는 겁니다. 형들의 모습과는 너무 다르잖아요. 형들은 뭐 자신만만하고 확신 있게 하고 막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막 되는 대로 막 말하잖아요. 근데 요셉은 그러지 않아요. 모든 걸 차근차근히 상황 속에서 하나하나 일을 처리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지요. 그래서 오늘 이 형들의 그 행함과 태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자신을 보게 하시는 분이심을 말씀하십니다. 오늘은 자신을 보게 하는 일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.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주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. 아멘.